돈 벌려고 투자하는데 수수료가 왜 이렇게 센 건지, 괜히 거래소만 좋은 일 시켜주고 있는 건 아닐까? 안녕하세요, 주철웅입니다. 저는 선물 거래를 시작하게 된 계기가 분명합니다. 현재 소득만으로는 제가 하고 싶은 걸 마음대로 못하겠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과감하게 투자에 눈을 돌렸고 그 종목이 바로 선물 거래였습니다. 물론 처음부터 만족스러운 결과를 얻을 수 있었던 것은 아니었지만 그래도 서서히 감을 잡고 나름대로 수익 내기 위해서 많은 공부를 했었죠. 매매도 매매지만 제가 그때 느꼈던 감정은 하나였어요. 돈 벌려고 투자하는데 수수료가 왜 이렇게 센 건지, 괜히 거래소에만 좋은 일을 시켜주고 있는 건 아닐까 하는 생각도 한 적이 굉장히 많았는데요. 그러다가 발견한 곳이 바로 테더맥스였습니다. 저는 이제 수수료 아끼는 건 물론이고 referral payback이라는 것까지 받았습니다. 아마도 선물 거래를 처음 하실 때 무작정 거래소 가입해서 수수료 제값 다 주고 매매하시는 분들은 없을 겁니다. 수수료 할인을 받기 위해서 referral 코드, 그러니까 할인 코드를 보통 알아보죠. 사실 처음부터 시드가 크지 않은 이상은 수수료 정도야 별로 차이가 안 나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본격적으로 매매를 시작하게 되면 한 푼이라도 아끼기 위해서 좀 더 싼 거래소, 더 센 referral 코드를 찾아 나서잖아요. 제가 찾은 테더맥스가 바로 그런 플랫폼이었던 거죠. 여러분들도 저처럼 수수료 환급받고 싶다면 오늘 영상 집중해서 보세요. 일반 코드로 할인율 적용 없이 가입하는 것과 지금 이 테더맥스를 이용해서 거래하는 것, 여기 수수료 표만 봐도 알 수 있습니다. 특히 바이비트 같은 경우에는 기존 referral 코드랑 똑같이 수수료 이십 퍼센트 할인에다가 따로 환급까지 나가니까 당연히 여기가 더 혜택이 좋을 수밖에 없죠. 수수료 페이백, 일단 이 payback이 무슨 뜻이에요? 고객이 상품을 구매하거나 서비스를 이용하면서 낸 돈을 다시 돌려주는 걸 payback이라고 하죠. 사실 이런 페이백 서비스는 유저들의 만족도를 올려주면서 다시 이용하게 해주는 전략이기도 하고요. 이런 예로 신용카드 포인트나 캐시백 등 여러가지 payback이 존재합니다. 근데 이런 서비스가 선물 거래에서도 받을 수 있다는 거죠. 여기 테더맥스에서 payback을 어떻게 해주는지 그 원리를 알기 위해선 우선 일반적인 referral 시장 구조부터 알고 있어야 합니다. 기존 구조는 이렇습니다. 고객이 거래소에다가 매매에 대한 수수료를 낼 때 거래소에서는 referral 수익을 인플루언서에게 지급합니다. 하지만 테더맥스는 고객이 냈던 수수료를 테더맥스가 받아서 다시 고객한테 돌려주는 거죠. 바로 payback이라는 형태로 말이에요. 여기 테더맥스를 쓰는 사람들을 보면 십만 원 이상의 시드를 가진 사람이 한 달에 매매를 오 회 이상 했을 때 수수료만 오십 달러 이상을 받아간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받아가는 수수료를 전체로 평균 냈을 때 한 사람당 가져가는 돈이 무려 삼백오십 불이라고 하고요. 그럼 테더맥스에서 어떻게 수수료 환급을 받을 수 있는 걸까요? 정답은 referral 코드에 있습니다. 테더맥스는 추천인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쪽 referral 코드를 써야 payback이 가능하다는 거죠. 테더맥스 가입 방법은 이렇습니다. 먼저 인터넷에 테더맥스 치고 들어오시면 이런 창이 나옵니다. 여기서 바이비트는 아래쪽에 있는 추천 거래소에 있습니다. 여기 바이비트 밑에 있는 페이백 시작하기를 눌러주시고요. 그럼 이런 창이 뜨는데 여기서 왼쪽에 있는 페이백 계정 만들기 누르고 바이비트에서 계정 만드시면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도 수수료 할인에 환급까지 다 받을 수 있어요. 새로운 계정으로 매매했으면 여러분들 유아이디에 수수료가 쌓입니다. 쌓인 수수료는 여기 유아이디 검색창에다가 유아이디만 치면 조회할 수 있고요. 유아이디 치면 제 거 계정처럼 수수료가 얼마나 쌓였는지 나옵니다. 남은 페이백 금액만 보고 환급 받아가시면 되는데요. 참고로 환급 신청이 가능한 최소 기준은 백 달러입니다. 그러니까 백 불이 넘으면 출금할 수 있다는 거죠. 페이백 신청하고 나면 정해진 시간에 맞춰서 입금이 순차적으로 되고요. 바이비트 거래소 안에서 이체되기 때문에 따로 준비할 서류도 없습니다. 저는 요즘 선물 거래에 대한 생각이 많습니다. 당연히 투자는 수익을 내기 위해서 하는 게 투자죠. 그런데 제 매매 실력이 안 좋아서 그런 건지 자꾸 돈을 지출하기만 하고 손해를 감수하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하지만 개인적으로 이 테더맥스 덕분에 그런 고민을 많이 없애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사람이 혹시 있을까 하고 영상 만들어 봤는데요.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